전주에 일흔셋, 일흔하나, 두 살 터울 형제분이 계십니다. 형님은 지금 전북대병원 중환자실에 누워 계십니다. 한 달 전 담관암 말기 판정을 받으셨어요. 담즙을 검사했더니 간흡충이라는 기생충 알이 수백 개 나왔습니다. 동생분은요? 바로 옆 동네에서 손주들과 한옥마을 나들이를 다녀오셨습니다. 음식과 조리법의 차이가 한 분은 중환자실로, 한 분은 한옥마을로 보낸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약국 구충제로는 간흡충, 폐흡충, 개회충 같은 위험한 녀석들이 전혀 안 죽는다는 겁니다. 십 년, 이십 년 조용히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암이나 실명, 뇌졸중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의사들은 자기 가족에게 절대 안 주는 기생충 최악의 음식 다섯 가지를 파헤쳐드립니다. 선생님의 간과 뇌를 지키는 확실한 방법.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바로 소생간입니다. 최근 석 달 동안 이유 없이 눈이 침침하거나 한쪽 눈이 갑자기 흐릿해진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머리 한쪽이 콕콕 쑤시는 두통이 반복되시나요? 지금 눈을 감고 양손 검지로 눈꺼풀을 가볍게 눌러보세요. 평소보다 눈알이 뻐근하거나 통증이 느껴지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냉장고 문을 열어서 생간을 치워야 합니다. 이게 바로 개회충이 몸속을 돌아다니기 시작했다는 초기 신호일 수 있거든요. 동네 정육점이나 고깃집 가면 서비스로 주는 그 선홍빛 생간, 눈 맑아진다, 빈혈에 좋다면서 기름장에 콕 찍어 드시는 선생님들 참 많으시죠? 오늘부터는 제발 그 접시 정중하게 거절하셔야 합니다. 이 생간에는 개회충이라는 무서운 녀석이 숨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대병원 안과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개회충 감염으로 인한 실명 사례가 최근 오 년간 삼십칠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 기생충 유충은 길이 삼 밀리미터 정도로 우리 눈의 시신경을 직접 갉아먹습니다. 마치 전선을 갉아먹는 쥐처럼 말이죠. 한번 손상된 시신경은 재생이 안 됩니다. 이름은 개회충인데 왜 속 안에 있냐고요? 소가 풀을 뜯어먹을 때 흙 속에 있던 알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이게 우리 몸에 들어오면요, 얌전히 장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길을 잃고 온몸을 돌아다니는데 하필이면 눈이나 뇌로 가는 걸 그렇게 좋아합니다. 눈 맑아지려고 드셨는데 오히려 눈 속 신경을 갉아먹어 실명할 수도 있고 뇌로 올라가면 뇌출혈이나 치매 같은 증상을 일으킵니다. 대전 유성구에 사시는 육십구 세 김영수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고깃집만 가면 의뢰 나오는 생간을 이십 년 넘게 드셨습니다. 단백질 덩어리인데 뭐가 문제겠어? 우리 아버지도 평생 드셨어 하시면서요. 그러던 작년 가을이었습니다.
갑자기 왼쪽 눈이 뿌옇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나이 들어서 그러겠지 하고 넘기셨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나아지질 않더랍니다. 안과에 가니 백내장인 줄 알고 수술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밀 검사를 하던 의사 선생님 얼굴이 굳어지더래요. 환자분, 이거 백내장이 아닙니다. 눈 속에 뭔가 움직이고 있어요. 정밀 안저 검사에서 눈 속에 하얀 실 같은 게 꿈틀거리는 게 발견됐습니다. 개회충 유충이었습니다. 응급으로 레이저 수술을 받아서 유충은 제거했지만 이미 시신경 일부가 손상돼 있었습니다. 왼쪽 시야 삼십 퍼센트를 영구적으로 잃으셨어요. 지금은 운전면허도 반납하셨고 손주 얼굴도 또렷하게 못 보십니다. 김 할아버지는 병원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그때 생간 한 점이 이렇게 무서운 건 줄 알았으면. 반면 같은 동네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순덕 할머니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분도 생간을 좋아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건강교실에서 위험성을 알려드렸더니 그날부터 딱 끊으셨어요. 대신 양파와 깻잎에 잘 익힌 소간을 싸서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잘 익힌 소간은 영양은 그대로인데 기생충은 완전히 죽으니까요. 삼 년이 지난 지금도 박 할머니는 눈 건강검진에서 이상 없이 건강하게 지내십니다. 지난주에 뵀더니 선생님, 그때 말씀 듣길 정말 잘했어요. 요즘 손주랑 미술관도 다니고 너무 행복해요라며 감사 인사를 하시더군요. 그럼 소간을 어떻게 먹어야 안전할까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절대 생으로 드시지 마십시오. 싱싱한 거라 괜찮아 하시는데 기생충은 싱싱할수록 더 팔팔하게 살아 있습니다. 둘째, 반드시 중심 온도 칠십오 도 이상에서 최소 삼 분 이상 완전히 익히세요. 겉은 익었어도 속이 빨갛게 남아있으면 위험합니다. 집에서 간 볶음 하실 때는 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중불에서 앞뒤로 사 분씩 젓가락으로 찔러봤을 때 붉은 즙이 전혀 안 나와야 합니다. 셋째, 고깃집에서 서비스로 나오는 생간은 정중하게 거절하세요. 저는 익힌 것만 먹습니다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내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자연산 민물회입니다. 최근 들어 오른쪽 갈비뼈 아래쪽이 묵직하게 느껴지거나 소화가 잘 안 되시나요? 기름진 음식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자주 나오시나요? 지금 오른손으로 오른쪽 갈비뼈 가장 아래쪽을 꾹 눌러보세요. 평소보다 딱딱하거나 뻐근한 느낌이 드시나요? 이게 바로 간흡충이 간 속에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키기 시작했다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강가 놀러가서 갓 잡은 쏘가리, 붕어, 잉어를 이야, 이건 자연산이라 약이다 하면서 회로 썰어 드시나요? 그 한 점이 선생님의 담도, 그러니까 쓸개관을 막아버리는 간흡충 덩어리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생충 감염 일 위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 간흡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질병관리청 조사 결과 낙동강과 섬진강 유역 주민의 십오 점 삼 퍼센트가 간흡충에 감염돼 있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는 감염률이 이십삼 점 팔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이 녀석들은 평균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을 선생님 간 속에 살면서 계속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결국엔 담관암이라는 무서운 암을 만듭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간흡충을 담관암의 일 급 원인으로 공식 지목했어요. 담관암은 조기 발견이 어렵고 발견됐을 땐 이미 손쓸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광주 광산구에 사시는 칠십일 세 최철호 할아버지 사례입니다. 이분은 섬진강 근처에서 평생을 사셨습니다. 주말마다 강에 나가서 물고기를 잡는 게 유일한 낙이셨죠. 잡은 물고기는 으레 회로 떠서 소주 한 잔 걸치는 게 최 할아버지의 행복이었습니다. 우리 아버지도 할아버지도 다 이렇게 먹고 사셨어. 옛날 사람들은 다 이렇게 먹었다고. 그러던 작년 여름이었습니다. 갑자기 소화가 안 되고 오른쪽 배가 묵직하더래요. 처음엔 체한 줄 알고 약국에서 소화제만 사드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나아지질 않아서 병원에 가셨어요. 초음파를 찍어보니 의사 선생님 표정이 심각해지더랍니다. 환자분, 간에 덩어리가 보입니다. 정밀 검사 받아보셔야겠습니다. 씨티를 찍고 조직 검사를 했습니다. 결과는 담관암 삼 기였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담즙을 검사했더니 간흡충 알이 수십 개 검출됐다는 겁니다. 의사 선생님이 물으셨답니다. 민물고기 회 자주 드셨습니까? 최 할아버지는 그제야 후회하셨답니다. 그동안 즐겨 먹었던 그 싱싱한 민물회가 삼십 년 동안 간을 갉아먹고 있었던 겁니다. 지금은 항암 치료를 받고 계시지만 의사 선생님 말씀이 오 년 생존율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하시더랍니다. 반대로 같은 동네 육십구 세 김정숙 할머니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분 남편분도 낚시를 좋아하셔서 집에 민물고기가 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제 건강교실에 오셔서 간흡충 이야기를 들으신 후로 딱 규칙을 정하셨어요. 우리 집에서는 민물고기는 무조건 매운탕이나 찜으로만 먹는다. 남편분이 처음엔 회가 제맛인데라며 아쉬워하셨지만 할머니가 단호하셨답니다. 대신 매운탕 국물에 깻잎을 듬뿍 넣어서 맛있게 끓여드렸더니 남편분도 이것도 괜찮네 하시더래요. 삼 년이 지난 지금 두 분 다 간 기능 검사에서 정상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지난달에 뵀더니 그때 선생님 말씀 듣고 회 끄는 게 남편 생명 구한 거예요 라며 눈물을 글썽이시더군요. 민물고기를 안전하게 먹는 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절대 회로 드시지 마세요. 간장이나 술에 절인 것도 위험합니다.
간흡충은 소금물이나 술에서도 며칠을 버팁니다. 둘째, 반드시 끓이거나 쪄서 드세요. 중심 온도 육십 도 이상에서 오 분만 가열하면 기생충이 완전히 죽습니다. 매운탕으로 팔팔 끓이거나 찜통에 이십 분 이상 쪄서 드시면 안전합니다. 셋째, 도마와 칼을 구분하세요. 민물고기를 손질한 도마로 다른 음식을 썰면 교차 감염될 수 있습니다. 민물고기 전용 도마를 따로 쓰시거나 사용 후 끓는 물로 소독하세요. 세 번째는 민물게장과 가재입니다. 최근 몇 달간 별다른 감기 기운도 없는데 기침이 계속 나오시나요? 특히 새벽에 기침하다가 깨신 적 있으신가요? 가래에 피가 섞여 나온 적은요? 지금 심호흡을 크게 한번 해보세요. 숨 들이마실 때 가슴 한쪽이 콕콕 찌르듯 아프거나 답답한 느낌이 드시나요? 이게 바로 폐흡충이 폐에 들어가서 구멍을 뚫기 시작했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참게장, 가재즙. 옛날엔 귀한 음식이었죠. 기력 보충에 최고라며 술이나 간장에 담가서 드시는 분들 계십니다. 하지만 여기엔 폐흡충이 득실거립니다. 술이나 간장에 담그면 죽을 것 같죠? 천만에요. 이천이십 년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실험한 결과 폐흡충은 사십 도 소주에 담가도 일주일을 버텼습니다. 짭짤한 간장 속에서도 삼 일 이상 살아남았어요. 이 녀석들의 생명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게 몸에 들어오면 폐에 구멍을 뚫고 집을 짓습니다. 한양대병원 이천십구 년 보고서에 따르면 폐흡충 감염 환자의 사십이 퍼센트가 처음엔 결핵으로 오진받아서 육 개월 동안 결핵약만 먹다가 증상이 나아지지 않아 뒤늦게 기생충인 걸 알았다고 합니다. 더 무서운 건 폐흡충이 폐에만 있지 않는다는 겁니다. 뇌로 올라가면 반신불수나 간질 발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인천 남동구에 사시는 육십칠 세 정명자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건강에 아주 관심이 많으셨어요. 티비에서 가재가 정력에 좋다는 프로그램을 보시고 시장에서 민물 가재를 사다가 소주에 담가놨습니다. 한 달쯤 지나서 건더기는 건져내고 가재즙만 소주잔으로 한 잔씩 드셨어요. 에이, 한 달이나 술에 담갔는데 무슨 벌레가 살아있겠어? 두 달쯤 지났을 때부터 기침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환절기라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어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기침이 멈추지 않고 어느 날 아침 가래에 빨간 피가 섞여 나왔습니다. 깜짝 놀라서 병원에 가니 흉부 엑스레이를 찍더니 의사 선생님이 폐에 결핵균이 의심됩니다라고 하셨답니다.
육 개월 동안 결핵약 세 알씩 먹었는데도 기침이 나아지질 않았어요. 담당 의사 선생님이 이상하게 여겨서 폐 조직 검사를 했더니 결핵이 아니라 폐흡충이었습니다. 환자분, 혹시 민물게나 가재 드신 적 있으세요? 그제야 정할머니는 두 달 전에 마셨던 가재즙 생각이 났답니다. 다시 처방받은 기생충 약을 석 달 먹고 나서야 겨우 기침이 멈췄어요. 하지만 이미 폐에 생긴 상처는 남아서 지금도 조금만 계단을 오르면 숨이 차신답니다. 그때 그 가재즙만 안 마셨어도 정할머니는 지금도 후회하고 계십니다. 반대로 울산 남구의 육십팔 세 김정순 할머니는 똑같이 건강에 관심이 많으셨지만 다르게 행동하셨습니다. 시장에서 민물게를 파는 걸 보고 사려다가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신 게 생각나셔서 과감히 포기하셨어요. 대신 바다꽃게를 사다가 깨끗이 씻어서 양념 발라 쪄 드셨습니다. 맛도 이게 훨씬 낫네. 굳이 위험한 거 먹을 필요 없지. 삼 년이 지난 지금도 김 할머니는 폐 건강검진에서 이상 없이 건강하십니다. 올해는 제주도 올레길 완주도 하셨다고 자랑하시더군요. 민물 갑각류를 안전하게 먹는 법입니다. 첫째, 술이나 간장에 절인 게장은 절대 드시지 마세요. 몇 달을 담가도 폐흡충은 죽지 않습니다. 둘째, 꼭 드시고 싶으시면 반드시 끓여서 익히세요. 중심 온도 칠십 도에서 오 분 이상 가열하면 안전합니다. 찜이나 탕으로 푹 끓여 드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차라리 바다게로 드세요. 꽃게나 대게는 폐흡충 위험이 없으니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세 가지 위험 음식을 살펴봤습니다. 혹시 아, 나는 생간이나 민물회는 안 먹으니까 괜찮네 하고 안심하셨나요? 아직 방심하기 이릅니다. 지금부터 나올 두 가지는 선생님이 건강식이라고 믿고 드셨던 것들이라 충격이 더 클 겁니다. 특히 마지막 항목은 제 어머니도 평생 드셨던 거라서 제가 말릴 때 많이 서운해하셨어요. 네 번째는 야생 미나리와 물가 식물입니다. 최근 들어 오른쪽 윗배가 묵직하고 식욕이 없으신가요? 피부나 눈, 흰자위가 약간 노랗게 변한 것 같으신가요? 소변 색깔이 평소보다 진한 갈색이나 콜라 색깔로 나오신 적은요? 지금 오른쪽 갈비뼈 아래를 손으로 꾹 눌러보세요. 딱딱하거나 통증이 느껴지나요? 이게 바로 거대 간흡충이 간과 담도를 막기 시작했다는 경고입니다. 삼겹살 드실 때 향긋한 미나리, 생으로 돌돌 말아 드시면 정말 꿀맛이죠? 비닐하우스에서 깨끗하게 키운 재배 미나리는 괜찮습니다. 문제는 산책하다가 개울가에서 뜯어온 자연산 돌미나리입니다. 자연산이라 향이 더 진하다며 좋아하시는데요. 이 물가 식물 줄기에는 거대간 흡충이라는 기생충이 딱 달라붙어 있습니다. 물로 씻는다고 떨어질까요? 본드처럼 붙어 있어서 절대 안 떨어집니다.
이천십팔 년 질병관리청 조사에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국 하천과 개울가에서 자란 야생 미나리의 육십팔 퍼센트에서 거대간 흡충 유충이 검출됐습니다. 이걸 그냥 생으로 드시면 그 기생충이 선생님 간으로 들어가서 담도의 길을 뚫고 다닙니다. 간이 붓고 열이 나는데 병원에선 원인을 못 찾는 경우가 많아요. 충남 서산에 사시는 칠십 세 박철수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매일 아침 동네 앞 개울가를 산책하셨어요. 개울가에 미나리가 지천으로 자라고 있었는데 이게 자연산이라 비싼 거야. 돈 주고 사 먹을 것 없어 하시면서 한 아름씩 뜯어오셨습니다. 집에 가져와서 물로만 대충 씻어서 무쳐 드시거나 삼겹살 먹을 때 쌈으로 드셨어요. 향이 진하니까 고기 맛이 더 좋네. 한 석 달쯤 지났을 때부터 소화가 안 되기 시작했습니다. 밥맛도 없고 오른쪽 배가 묵직했어요. 체한 줄 알고 약국에서 소화제만 사 먹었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나아지질 않았습니다. 심지어 소변 색깔이 진한 갈색으로 변하더래요. 병원에 가서 피검사를 했더니 간 수치가 정상의 세 배였습니다. 초음파를 찍어보니 담도가 부어있고 간에도 염증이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물으셨답니다. 혹시 개울물 드셨거나 야생식물 드신 적 있으세요? 그제야 박 할아버지는 매일 뜯어먹었던 개울가 미나리가 떠올랐습니다. 대변 검사를 해보니 거대간 흡충알이 검출됐어요. 기생충 약을 석 달 동안 먹고 나서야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지만 이미 담도에 생긴 상처는 평생 남는다고 하더랍니다. 반대로 같은 동네 육십팔 세 최영희 할머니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분도 산책을 좋아하셔서 개울가 미나리를 자주 보셨습니다. 예쁘게 자라고 있으니 뜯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죠. 하지만 제가 건강교실에서 한 말이 생각나서 참으셨답니다. 자연산은 위험하다고 하셨잖아. 그냥 마트에서 재배한 거 사 먹자. 마트에서 깨끗하게 포장된 재배 미나리를 사다가 그것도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무쳐 드셨어요. 삼 년이 지난 지금도 최 할머니는 간 기능 검사에서 완벽한 정상 수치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조금 불편하더라도 안전하게 먹는 게 백 번 낫지. 최 할머니의 현명한 선택입니다. 물가 식물을 안전하게 먹는 법입니다. 첫째, 야생 미나리, 물냉이, 돌미나리는 절대 뜯어오지 마세요. 아무리 깨끗해 보여도 눈에 안 보이는 기생충이 붙어 있습니다. 둘째, 마트나 시장에서 파는 재배 미나리를 사세요. 비닐하우스에서 키운 건 안전합니다. 셋째, 그것도 반드시 끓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데쳐서 드세요. 생으로 드시지 마시고 살짝 데치면 기생충은 죽고 영양은 그대로입니다. 넷째, 물가에서 자란 다른 식물들, 예를 들어 냉이, 달래 같은 것도 조심하세요. 흐르는 물에 여러 번 씻고 꼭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가장 의외일 수 있는데요. 바로 등산 가서 드시는 약수입니다. 최근 들어 목이나 겨드랑이, 사타구니에 작은 혹이 만져지시나요? 누르면 말랑말랑하고 움직이는 느낌이 드나요? 아니면 갑자기 이유 없는 경련 발작이나 간질 증상이 생긴 적은요? 특정 부위의 피부가 부풀어 오르거나 가렵진 않으신가요? 이게 바로 스파르가눔이라는 기생충이 몸속을 돌아다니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산에 오르시다가 약수터 보이면 아이고 시원하다, 이게 진짜 미네랄 워터지 하면서 바가지로 벌컥벌컥 드시나요? 그 물이 아무리 투명하고 시원해 보여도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야생동물의 배설물이 빗물에 섞여 들어갔을 수도 있고 눈에 안 보이는 스파르가눔의 유충이 떠다닐 수 있습니다. 이 스파르가눔은 정말 지독한 놈입니다. 우리 몸에 들어오면 장을 뚫고 나가서 피부 및 근육, 심지어 뇌까지 기어 올라갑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대병원 신경외과 보고에 따르면 원인 불명의 뇌전증으로 내원한 환자 중 삼 점 칠 퍼센트에서 뇌 속에 스파르가눔이 발견됐습니다. 환자들에게 공통점이 있었는데 모두 등산을 자주 다니며 약수를 마셨다는 점이었습니다. 경기도 가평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동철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등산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일주일에 세 번은 산에 가셨는데 산에 가면 꼭 약수터를 찾아가셨습니다. 약수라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이게 진짜 보약이야 하시면서 페트병에 담아오기까지 하셨어요. 한 이 년쯤 그렇게 드셨을까요? 어느 날부터 목 오른쪽에 작은 혹이 만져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림프절이 부은 줄 알고 넘겼어요. 그런데 그 혹이 점점 커지더니 한 달 후엔 왼쪽 겨드랑이에도 혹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병원에 가서 초음파를 찍어보니 의사 선생님이 이상한데요. 이게 움직이네요? 하시더래요. 조직 검사를 했더니 스파르가눔이라는 기생충이 피부 밑을 돌아다니고 있었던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엠알아이를 찍었을 때였습니다. 뇌 속에도 작은 병변이 발견됐어요. 다행히 아직 증상을 일으키진 않았지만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이게 자라면 간질 발작이나 마비가 올 수 있습니다 라고 하셨답니다. 긴급 수술로 목과 겨드랑이의 기생충은 제거했지만 뇌 속 것은 위치가 위험해서 지금은 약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김 할아버지는 병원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그 맑은 약수에 이런 게 들어있을 줄이야. 차라리 생수 사 먹을걸. 반대로 서울 강남구의 육십구 세 이경숙 할머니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분도 등산을 좋아하셔서 매주 산에 가십니다.
약수터를 지나칠 때마다 시원해 보이네 하는 마음이 굴뚝 같지만 항상 집에서 끓인 보리차를 보온병에 담아가십니다. 옛날엔 물 끓일 형편이 안 돼서 약수 마셨지만 지금은 집에서 물 끓여가는 게 더 안전하잖아. 삼 년 동안 한 번도 약수를 드신 적 없고 지금도 건강하게 등산을 즐기고 계십니다. 지난달엔 지리산 종주도 무사히 마치셨다고 자랑하시더군요. 약수를 대신하는 안전한 방법입니다. 첫째, 산에 가실 때는 반드시 집에서 끓인 물이나 생수를 챙기세요. 보온병에 담아가면 하루 종일 시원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둘째, 아무리 맑고 차가워 보이는 약수라도 절대 생으로 드시지 마세요. 옛날엔 다 마셨다고 하시지만 옛날과 지금은 환경이 다릅니다. 야생동물도 많아졌고 기후도 변했습니다. 셋째, 꼭 드셔야 한다면 최소한 끓여서 드세요. 휴대용 버너 들고 가셔서 오 분 이상 팔팔 끓인 다음 식혀서 드시면 안전합니다. 넷째, 계곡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상류라도 생으로 드시지 마세요. 상류에도 야생동물이 삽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식탁에 숨어있는 기생충 위험 음식 다섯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소생간, 민물회, 민물게장, 야생미나리, 그리고 약수. 이제 이 다섯 가지를 피하는 것 외에 기생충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생활 속 황금 수칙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황금 수칙은 칠십오 도 삼 분 법칙입니다. 모든 음식은 중심 온도 칠십오 도 이상에서 최소 삼 분 이상 가열하면 대부분의 기생충이 죽습니다. 집에서 요리하실 때 온도계가 없으시다면 이렇게 기억하세요. 고기는 젓가락으로 찔러봤을 때 붉은 육즙이 전혀 안 나와야 합니다. 닭고기는 중심까지 하얗게 익어야 하고 돼지고기는 살짝 회색빛이 돌 때까지 익히세요. 생선은 가운데 뼈 부분까지 불투명하게 변해야 합니다. 채소는 끓는 물에 삼십 초만 데쳐도 충분합니다. 특히 물가에서 자란 식물은 반드시 데치세요. 찬물에 담갔다가 데치면 기생충은 죽고 아삭한 식감은 살아납니다. 두 번째 황금 수칙은 도마와 칼 분리의 법칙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의 도마로 모든 식재료를 다루시는데 이게 교차 감염의 주범입니다. 최소한 세 개의 도마를 준비하세요. 첫 번째 도마는 과일과 채소 전용입니다. 생으로 드실 식재료만 이 도마에서 자르세요. 두 번째 도마는 육류와 생선 전용입니다. 가열해서 먹을 것들은 이 도마에서 손질하세요. 세 번째 도마는 민물고기나 야생 식재료 전용입니다. 이건 따로 쓰시고 사용 후엔 반드시 끓는 물로 소독하세요. 칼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선 손질한 칼로 바로 과일 자르시면 안 됩니다. 중간에 뜨거운 물로 씻거나 아예 칼을 바꿔 쓰세요. 세 번째 황금 수칙은 육 개월 검진의 법칙입니다.
기생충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십 년, 이십 년을 조용히 살다가 암을 만들거나 장기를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정기검진이 정말 중요합니다. 육십 세 이상이시거나 민물고기를 자주 드시는 분, 야생식물을 즐기시는 분, 등산을 자주 다니시는 분이라면 육 개월에 한 번씩 대변 검사를 받으세요. 보건소에 가시면 무료로 해주는 곳도 많습니다. 특히 간 수치가 이유 없이 높거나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원인 모를 복통이 반복되면 반드시 기생충 검사를 요청하세요. 의사 선생님이 안 하셔도 저 기생충 검사 꼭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 년에 두 번, 봄과 가을에 구충제를 드세요. 약국에서 파는 일반 구충제로는 안 잡히는 기생충도 있지만 회충이나 요충 같은 흔한 것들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한국인이 사랑하지만 기생충이 득실거리는 위험한 음식 다섯 가지를 짚어봤습니다. 소생간, 자연산 민물회, 민물게장, 야생미나리, 그리고 약수까지. 마지막으로 한 분 이야기를 더 해드릴게요. 올해 칠십이 세이신 인천 남동구 최명숙 할머니입니다. 이분은 작년까지만 해도 원인 모를 복통과 설사로 일 년에 병원비만 오백만 원을 쓰셨습니다. 대학병원, 한의원, 종합병원을 다 다녀봐도 원인을 못 찾았어요. 그러다 제가 운영하는 건강교실에 오셔서 기생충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제가 권해드려서 대장내시경으로 정밀 검사를 받으셨는데 장 속에 간흡충이 수십 마리 발견됐습니다. 알고 보니 고향 친구들이랑 만날 때마다 민물회를 즐겨 드신 게 원인이었습니다. 구충제 치료를 삼 개월 받으신 후 지금은 거짓말처럼 건강해지셨어요. 복통도 사라지고 소화도 잘 되시고 얼굴에 혈색도 돌아오셨습니다. 얼마 전엔 제게 이런 문자를 보내셨습니다. 선생님, 이십 년 만에 배가 안 아파서 손주들이랑 여행을 다녀왔어요. 제주도 돌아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동안 병원비로 쓴 돈이면 유럽 여행도 갔겠어요. 진작 검사받을 걸 그랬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제 인생 다시 찾았어요. 선생님, 어떠신가요? 혹시 아차, 내가 먹던 거네 하신 게 있으신가요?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안 드시면 됩니다. 모르고 먹는 게 죄지, 알고는 안 드실 테니까요. 지금 건강하다고 자만하지 마세요. 기생충은 소리 없이 십 년, 이십 년을 기다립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땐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저녁 밥상부터 당장 실천해 보세요. 지금 바로 댓글로 선생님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생간과 민물회는 절대 입에도 대지 않겠다 하시는 분은 댓글에 숫자 이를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야채는 꼭 데쳐 먹고 물은 끓여 마시겠다 하시는 분은 댓글에 숫자 이를 남겨주세요. 나는 육 개월에 한 번 기생충 검사를 받겠다 하시는 분은 댓글에 숫자 삼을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도마와 칼을 구분해서 쓰겠다 하시는 분은 댓글에 숫자 사를 남겨주세요. 선생님이 남겨주시는 그 댓글 하나가 십 년 뒤 선생님의 건강을 지키는 부적 같은 선언이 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서 그분들의 뇌와 간도 함께 지켜주세요. 주변에 민물회 좋아하시는 분, 등산 가서 약수 드시는 분 계시면 이 영상 링크를 보내주세요. 그게 진짜 효도이고 진짜 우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선생님들의 무릎을 탁 치게 만들 속 시원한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기생충 걱정 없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